이번 주 이티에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거래간이 너무 이제 간격이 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실패가 나오는 거고, 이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번 잠깐 볼까요? 여기 가격 나오면요, 요거보다 오 원 높게, 이거보다 오 원 밑에 거기다 걸면은 거의 매도 매수 거의 체결되거든요. 체결 안 되는 날은 이상한 날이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플레이를 하면 되니까, 어, 되도록이면은 위에 막 풀 매수하는 그런 전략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거 꼭 생각하시면서 단기 변동금리로 어, 변환해 주시고요. 저는 이번에 하락이 만약에 좀 세게 나오면 이 단기 변동금리로 가 매수해놨던 자본들은 다 청산하고 이제 풀 매수 한번 했다가 다시 또 십 퍼센트를 채우는 그런 전략을 할 겁니다. 달러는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고요. 한 번에 상승 추세를 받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, 이때도 청산 안 했고요. 여기도 청산 안 했고 일부를 청산한 종목이 한두 개는 있었는데 대부분은 청산을 안 한 상태예요. 그래서 올라갔을 때 좀 지금 제가 봤을 땐 천이백오십오, 이백오십 원까지는 올라왔을 때 일부 청산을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엔선물은 더 올라왔고 치솟고 있고요. 엔이 안전자산으로 대우받고 있거든요. 요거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하고요. 골드 선물입니다. 골드도 지금 바닥을 잘 찍었어요. 잘 찍고 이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위기가 더 커질수록 얘가 이거를 넘어서면은 올라가 버립니다. 타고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. VIX는 터졌습니다. 지금 일단은 중형은행이 십육 등에 해당되는 은행이 파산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오천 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이 구간이 왔을 때, 어, 대응할 것 같습니다. 어, KODEX 레버리지는 조정에 따라서 급격하게 이제 내려와 버렸고요. 여기서는 이제 추가 매수를 고민을 할 시점입니다. 다만 이게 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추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떨어져야 천삼백오, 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대응할 것 같고요. S&P VIX도 동일합니다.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만 팔천 원까지는 한번 보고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. 차이나 항생테크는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오천 원, 오천이백오십 원 사이 구간이 왔을 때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나스닥도, 나스닥이 그나마 괜찮긴 하지만 테슬라 효과죠. 테슬라 효과인데 여기 있는 만 원까지 생각해서 비중 조절을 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베트남은 오르다가 지금 말하는데 이거는 힘을 비축하는 그런 차트거든요. 어, 그래서 조금만 더 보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인버스가 올라왔고요. 그래도 뭐 여기까지는 빡시지 않을까. 이번에 한 번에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어, 나머지 이제 이런 채권들 차트는 아직은 뭐 신경 쓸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응을 안 할 예정이고요. 조금은 그냥 지금 있는 포지션 그대로 유지한 채로 시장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이티에프도 여기까지 살펴보고요. 다음 주에 추가로 이-, 들어올 수 있는 이티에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